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예레미야서 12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서 12장에서도 2절에 보면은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이 말씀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을 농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심으시는 나무로 비유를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가나안 땅에 살게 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한 나무를 뽑아서 가나안 땅에 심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사람은 영적인 존재죠. 어디에 심어졌느냐 절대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나무가 어디에 심어졌는가가 왜 그렇게 중요한가 하면은 그 환경의 영향을 그대로 받잖아요. 더운 날씨에 심어졌으면은 그 기후의 영향을 받으면서 살잖아요. 그리고 그 나무가 어떠한 땅에 뿌리를 내리느냐에 따라서 그 나무가 달라질 수밖에 없지요. 우리 사람도 환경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생각의 환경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존재입니다. 나쁜 환경, 나쁜 땅, 물이 없는 그러한 곳에 나무가 심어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가 없겠지요. 우리 사람들도 생각의 환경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오늘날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의 삶의 환경을 보면은 많이 좋아지고 수월해지고 편안해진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각 사람의 생각의 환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생각의 환경에는 죄악된 것들이 이전보다 더 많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죄악된 환경을 접근할 수 있는 아주 안 좋은 환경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생각의 환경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대로 애굽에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 애굽에서 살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으로 살았잖아요.
그 애굽의 환경이 무엇입니까? 첫째, 자기 신분이 노예였어요. 그리고 그의 삶은 고되고 어렵고 자유가 없고 눌림받고 핍박받고 그렇게 살았잖아요. 그러한 환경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런 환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 환경이 자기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그 환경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한 곳에 살던 저들을 하나님께서 뽑아서 가나안 땅에 심었다. 완전히 다른 환경이죠. 다른 환경으로 옮겨서 살도록 하셨다. 그 뜻입니다. 그럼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어디서 심었습니까? 자기가 주인이 되는, 자기 중심으로 살고 있는 그 사상에서, 자기 중심이라고 하는 곳에서 자유 안 받고, 왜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야 되는가 하면은 자기 중심이라고 하는 그 사상이 마귀로부터 온 사상이에요. 그래서 자기 중심이라고 하는 곳에 살면 살수록 자유가 없어요. 욕심에 사로잡히고요. 사망의 생각에 종노릇 하고요. 자유가 없어요. 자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자유거든요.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자유가 아니에요. 그건 종이에요. 우리는 영적인 존재에 자유는 하나님이고 자유와 반대되는 구속은 죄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전부 다 자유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그 탕자가 자기 생각으로는 아버지의 간섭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사는 것이 자기를 위한 자유인 줄 알고 멀리 떠났지요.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자유로 갔어요? 아니죠. 더 매임으로 갔잖아요. 더 불행으로 빠졌잖아요. 더 구속으로 빠졌잖아요. 더 가난으로 빠졌잖아요. 자유는 하나님이 자유입니다. 하나님이 자유예요. 우리는 어디에서 자유받아야 돼요? 자기 성격에서 벗어나야 돼요. 내 성격이 자유입니까? 아니죠. 내 성격은 이 세상에서 태어날 때 형성되고 죄의 성품의 영향을 받아서 형성된 것입니다. 그것 따라 평생 우리가 주장하고 살잖아요. 그거 주장하면 주장할수록 여러분 자유예요? 구속이 돼요? 평강이 없어져요. 왜? 참된 자유가 아니니까 평강이 없어요. 참된 자유로 가야 참된 평강이 있는데 참된 자유는 하나님이십니다. 애굽이라고 하는 곳에서 태어나서 애굽이라고 하는 환경 속에서 살다가 애굽에서 죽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하여 내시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심어졌다 그랬어요.
하나님 안으로 심어졌다. 그리스도 안으로 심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심어졌다. 하나님 안으로 심어졌다는 말은 하나님의 영향을 받고 사는 자가 되었다. 그 뜻이죠. 가나안 땅에 심어졌다는 말은 가나안 땅에 있는 환경, 가나안 땅에 있는 토지의 영향, 그 영향을 받고 그 영향을 누리고 살 수 있는 나무가 된 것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말은 죄의 영향권에서 죄의 영향을 누리고 죄의 영향을 즐기면서 사는 불행한 존재였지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거기에서 뽑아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살도록 해 주셨어요. 하나님 안에 심어졌다는 말은 하나님의 영향을 받으면서 살 수 있도록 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예. 하나님 안에 심어졌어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 안에 심어졌으면은 여러분의 생각을 열어서 하나님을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영향을 받습니다. 나무가 강가에 심어졌다 할지라도 그 뿌리가 강 쪽으로 뻗어가지 아니하고 육지 쪽으로 뻗어가면은 물의 영향을 전혀 받지 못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면 하나님 안에 심어졌어요. 이제는 여러분의 생각의 뿌리를 열어서 하나님 쪽으로 가야 하나님의 영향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는 분이고 나는 받아야 돼요. 하나님은 주시는데 내가 받지 아니하면은 나는 전혀 영향을 못 받아요. 영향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받는 것은 내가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그 믿는 것은 내가 해야 할 일이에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보내주셨고, 그 다음에 보내주신 그것이 나에게 구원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 예수님을 영접해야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면 전능하신 하나님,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 안에 심어진 나무예요. 뿌리를 통해서 토질에 있는 영양분을 흡수해야죠. 또 흐르는 물 흡수해야죠. 그 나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노력을 해야 돼요. 생각의 노동을 해서 하나님의 영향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영향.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 안으로 자꾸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꾸 들어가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의 환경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그러한 비옥한 땅에 여러분이 있도록 해야 돼요.
마귀가 준 사망의 생각을 따라서 이러한 생각 저러한 생각으로 산다면은 여러분의 생각의 환경에는 광야예요. 광야예요. 광야. 광야에 사는 것이 행복해요? 행복할 수가 없지요, 여러분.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생각의 환경, 이제 하나님 안에 심어졌으니까 여러분이 노동해서 하나님의 환경, 하나님의 은혜가 내 생각의 환경에 가득하도록 노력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많이 생각하세요. 무엇을 생각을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생각의 환경에 그것이 심어지고 그것이 자라고 그것이 자리를 잡게 돼 있어요. 마태복음 13장에 씨 뿌리는 비유에서 씨를 뿌렸는데 길가에 떨어지고 돌짝밭에 떨어지고 가시밭에 떨어진 것은 잘 자라지를 못했어요. 환경이 안 좋지요. 환경이 안 좋아요. 여러분의 생각의 환경이 어떠신지 한번 보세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그랬어요. 젖과 꿀이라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의 생명이 넘치는 그런 생각의 환경에서 살아야 돼요. 걱정하는 생각이 가득하고 염려하는 생각이 가득 차고 세상에 대한 욕심이 가득하고 그 환경에서 어떻게 살아요? 살 수가 없지요. 여러분이 노동하셔야 돼요. 생각의 뿌리를 뻗어야 돼요. 생수가 되시는 하나님 쪽으로 가야 하나님의 영향을 받아요. 뿌리가 물을 따라가야 물의 도움을 받지요. 하나님을 향하여 생각은 다 접어두고 세상을 향하여만 있다면 그 생각의 환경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느냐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없고 여전히 광야와 같은 곳에서 사는 것이에요. 걱정하는 생각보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을 더 많이 한다면 그 걱정에서 자유해지지요. 무엇을 생각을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환경에 그것이 건축이 되고 그 영향 안에서 내가 사는 겁니다. 내가 안 좋은 생각만 자꾸 하면 나는 안 좋은 생각의 환경 속에서 사니까 나는 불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환경이 안 좋은데 어떻게 행복하게 살아요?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에요. 하나님 안에 심어졌다고요. 하나님의 영향을 받아야죠. 하나님 안에 심어진 것은 하나님이 심었었어요. 그 다음에 심어진 나는 어떻게 돼요? 이제 그 영양분을 내가 흡수를 해야죠. 그럼 내가 노동해야 돼요. 내가 노동을 해야 돼요. 노동.
말씀을 생각하셔야 돼요. 말씀을 읽으세요. 말씀을 읽으세요. 말씀을 읽으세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그래야 나의 생각의 환경에 하나님의 은혜가 많이 쌓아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곳에서 살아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쁜 땅에서, 나쁜 환경에서 어떻게 좋은 열매가 나올 수 있나요? 나올 수 없지요. 시편 80편 8절에도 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다 그랬어요. 그것을 구체적으로 어디에 심으셨는가 하면은 골로새서 2장 6절 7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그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뿌리를 박으라는 거예요. 무엇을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나의 생각의 환경에 정착되지요. 아무리 좋은 곳에 있다 할지라도 안 좋은 곳을 생각한다면 나의 생각의 환경에 안 좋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우리는 영향을 받으면서 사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영향을 받아서 좋은 환경에서 여러분이 인생을 사실래요? 안 좋은 환경에서 인생을 사실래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해서 구원받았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 안에 심으셨다고 그랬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심어졌는데도 3년이 지났는데도 아무 열매가 없어요. 잘못됐지요? 마태복음 13장에 씨 뿌리는 비유에 돌짝밭에 심어진 것은 조금 자라다가 그냥 죽어버렸어요. 왜 죽었는가? 예수님이 설명하셨죠. 뿌리가 없어서, 뿌리가 없어서 죽었다 그랬어요. 뿌리가 뭐예요? 그 토양의 것을 먹는, 그 토양의 것을 흡수할 수 있는 뿌리가 발달이 안 돼 있는 거예요. 뿌리가 없으면 죽어버리지. 아무리 좋은 땅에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생각이, 하나님을 향한 생각이 발달이 돼야 돼요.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 엉뚱한 것을 생각하지 말고, 왜냐하면 그쪽으로 뿌리가 뻗어지면은 그 뿌리는 나를 망하게 하고 나를 불행케 하는 것만 흡수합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8절에 보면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여기에 심어진 사람이죠. 하나님 안에 심어진 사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도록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내가 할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야 그것이 내 안으로 들어오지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향을 많이 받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나온다 그 말이죠. 시편 92편 12절에서 15절의 말씀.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하나님에게 심어진 나무라 그랬어요. 구원받은 자들은. 그럼 거기에서 성장하죠. 성장한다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향을 많이 받으면 하나님의 아들답게 자꾸 성장하죠. 여호와의 집에 심어졌다 그랬어요. 심어졌어요. 그래서 그 뿌리가 발달해서 하나님을 생각을 많이 해서 흡수하는 거죠. 하나님의 땅에 심어졌으니까 얼마나 그 토양이 좋겠어요. 그 영양분을 내가 흡수해야지요. 내 안으로 들어오도록 노동을 해야지요. 노동을 해야지요. 생수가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 마음에 들어오도록 내가 노동을 해야지요. 우리는 인격자예요. 내가 노동하지 아니하면 내 안에 못 들어와요. 우리는 인격자예요. 내가 허락을 하고 내가 사모해야 내 안으로 들어오는 법이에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내 안으로 들어온다 있을 수 없어요. 여러분의 생각의 노동 많이 하세요. 많이 하세요. 좋은 생각의 환경에서 사는 사람이 진정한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 안에 분명히 심어 주셨습니다. 이제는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를 이 말씀에서 깨닫고 결단하시고 부지런히 노력하셔서 주인이 거두시고자 하시는 그 좋은 열매 많이 맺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고 나에게 기쁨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는 그러한 존재가 됩시다. 네, 감사합니다.